장마철을 준비하는 것은 여러분이 안전하게 지내고 폭우로 인한 잠재적인 혼란을 최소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준비할 수 있는 몇 가지 단계입니다. 일. 아래쪽 돌출부 및 배수구에 이물질이 없고 제대로 작동하는지 확인합니다. 물이 역류하여 손상되지 않도록 막힘을 청소합니다. 이. 지붕, 창문 및 문을 검사하여 물이 집으로 유입될 수 있는 누출 또는 균열이 있는지 확인합니다. 이러한 문제들을 사전에 해결하면 폭우 동안 물이 손상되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삼. 강풍이나 폭우가 내리는 동안 집이나 전선에 떨어질 수 있는 나무가지를 잘라내십시오. 이렇게 하면 재산 피해와 정전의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사. 실외 가구 및 물품 확보. 강풍에 의해 손상되거나 날아갈 수 있는 실외 가구, 정원 도구 또는 기타 느슨한 물건을 가져오거나 고정합니다. 장마철이 지날 때까지 안전한 곳에 보관하세요. 오. 손전등, 배터리, 응급처치 키트, 썩지 않는 음식, 식수, 배터리로 작동되거나 손으로 작동되는 라디오와 같은 필수 품목이 포함된 비상 키트를 준비합니다. 이 키트는 정전이나 기타 긴급 상황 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육. 주변 배수구, 도랑 및 운하의 이물질이나 장애물을 제거하여 적절한 물 흐름을 보장하고 해당 지역의 홍수 위험을 줄입니다. 칠. 만약 여러분이 홍수가 나기 쉬운 지역에 살고 있다면 여러분의 지역사회에서 이용할 수 있는 피난 경로와 대피소를 숙지하세요. 집에서 빨리 대피해야 할 경우를 대비해 계획을 준비하세요. 팔. 기상예보를 주시하고 지방당국이 발표한 모든 심각한 기상경고나 주의보에 대한 최신 정보를 확인하십시오. 뉴스소스 및 긴급 알림에 계속 연결하여 잠재적인 위험에 대한 정보를 지속적으로 제공합니다. 장마철에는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것이 필수적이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이러한 예방조치를 취하고 준비함으로써 여러분은 폭우가 가져올 수 있는 도전을 더 잘 헤쳐나갈 수 있습니다.